이게 뭐냐면 14,000원짜리 신발입니다. 크림에서 가끔 이제 challenge를 하지 않습니까? 그때 제가 입었던 프라다 그 자켓 있잖아요. 그 자켓 입었던 걸로 제가 challenge를 나갔었는데 그게 이제 어떻게 선정이 돼가지고 30만 포인트 받아가지고 이거를 30만 포인트를 어떻게 하면 가장 잘 쓸 수 있을까 고민을 계속 하다가 범고래를 샀죠. 아무리 국밥 신발이라고 하지만 그래도 이만한 게 없다. 그래도 이만한 게 없고 14,000원이면 뭐다? 개꿀, 개꿀.
Seven figures, yeah, you want 'em. So you be told when you bought 'em. Yeah, this music shit is hard, and don't be counting on a fortune, 'cause you are not important.
지금 이제 삼정타워 도착해가지고 잠깐 시간이 한 20분 정도 남아서 <laughs> 뭐 좀 먹겠습니다. 오늘의 촬영을 도와줄 카메라맨. 지금 이제 이분 만나가지고 스타일링 하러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늘 목표는 뭐냐면 약간 캐주얼과 street 그 중간 어딘가 그런 느낌 있는, 맞죠?
네, 맞습니다. <laughs> 캐주얼 street.
그래서 가보겠습니다. 들어가 보겠습니다.
Buy that bottle, oops, you max your card out. Cars and models, acting like you ball out.
제가 원하는 스타일은 이제 좀 캐주얼에서 캐주얼 street 느낌인데,
캐주얼에서 캐주얼 street.
네, 만약에 이제 마음에 드는 게 없으면 어떡하죠? 한 개도 안 사.
그럼
막 이렇게.
대실패죠. <laughs> 달려있는, 아, 붙어있네요. 아, 이런 건 안 됩니다.
한계가 있나요?
저런 건 사면은 무조건 후회합니다. 이건 내 스타일인데?
저 선생님.
<laughs> 아, 알았습니다. 이런 나일론 자켓도 있으면 좋은데, 아, 근데 더 컸으면 좋겠는데? 그래서 아예 좀 더 팔이 길고 이래야 돼서 일단은 패스합시다. 얘는. 맞아요. 얘는 아니에요. 왜 아니냐면 이유도 <laughs> 알려줄게요. 나중에 혹시나 고르실 때 일단은 통이 너무 슬림해요.
네.
어차피 우리가 위에를 박시하게 갈 거잖아요.
네.
근데 위에가 막 박시한데 아래가 막 슬림하면은
약간 그 험멜 바지 느낌.
<laughs>
그것도 내 카메라 들어야지.
이거 한번 입어보세요. 얘는 string 있고 하고 있고 밴딩이고
그러네요. 좀 네네.
통 괜찮은 것 같아요. Large 사이즈고요.
네, 한번 입어보겠습니다.
네. 아, 대표님이십니다.
어떤 거 바로 시작하는 건가요?
<laughs> 찍고 있었어요, 계속.
아, 지금 갈아입으러 가셨구나.
네, 지금 갈아입고 계세요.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 스타일링 프로젝트 기획하고 지금 구경이라는 팀에서 대표를 하고 있는 박성우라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친구가 도와주러 왔어요.
아,
서울에서 왔어요.
진짜요?
이제 서울에서 왔어요. 맞아.
상의 하의 다
아니요, 상의는 본인 거예요.
상의 원래
상의는 아직 안 맞췄어요. 바지는 전 괜찮은 것 같아요.
Buy that bottle, oops, you max your card out. Cars and models, acting like you ball out. Feeling awful,
아, 여기에 뭔가 좀 추가를 하고 싶은데 지금은 너무 약간 좀 너무 심심한 그런 느낌이라서. 지금 어떠세요? 솔직하게? 네, 뭐 여기서 이거는 마음에, 아, 비니만 없으면 <laughs> 비니만 없으면 이게 sling bag이라고 해서 이제 이렇게 약간 street한 look에 그냥 이렇게 걸쳐서 딱 이렇게 버클로 매는, 여기서 좀 신발에 포인트를 주고 싶다.
솔직하게 비니만 없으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처음 사봐서 그런가?
그러면 이제 좀 튀는 색으로 이런 것도 도전해 보시면 좋아요. 네, 다른 스타일도 저는 셔츠 같은 거를 좀 boxy하게, 바지도 wide하게 가도 되고 아니면 입으셨다. 그래, 이쁘다니까 저거. 어떠세요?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드는.
굉장히 마음에 들죠?
예.
저도 굉장히 <laughs> 마음에 들어요. 예쁘죠?
가격도 괜찮고.
예.
예쁘죠? 허리 어떠세요?
허리 딱 돼요, 지금. 딱 맞아요.
아, L이 이거 하나밖에 없던데 아까.
아, 그래요? 아, 좋아요. 그래, 이거 딱 지나가려고 이제 가려고 보는데 저게 딱 보이더라고.
이거,
지금 차라리 오늘 입은 바지보다 지금 이렇게가 훨씬 나은 것 같아.
그쵸?
<laughs> 이거를 다 잠가도 될 것 같아요.
What you charging? Buy your ads on Facebook. What's your login? Gonna delete it real quick. No one cares, man. Talking to myself now. No, you fake that. Why you gotta say that? Seven figures, yeah, you want 'em.
그거 딱 쓰시고 해서 여기다가 좀 심심하시면 안경 올리셔도 되고, 예.
안경이요? 아, 이런 거.
예, 이런 식으로 투명한 테일을 올리면 그렇게 막 튀지도 않고, 시계를 하셔도 돼요.
예.
시계. 그냥 G샥이나 돈이 많으시면 애플워치.
카시오도 있잖아요.
바지는 저는 샀으면 좋겠어요.
살려고요.
<laughs> 벌써 두 개 구매.
<laughs> 바지는 저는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가방도 예쁘네.
이렇게.
안 돼, 가방까지 사면 안 돼.
아, 가방은 여기서 사지 마세요.
가방에 많아 예쁜 거.
뭐야 이거 어디 거야?
어디까지 모르겠어.
아, 사지 마세요. 네. 가방은 그냥 급하게 들고 온 거라서. 첫 번째 착장에는 이제 그 나일론 바지, 그게 포인트였고, 두 번째 착장은 이 바지.
네.
이 바지는 마음에 드셔서 구매를 하신다고 합니다. 네, 오늘 어떠셨나요?
와.
괜찮으셨나요?
오늘 이제 전문 스타일리스트 분한테 이제 스타일링을 받게 되니까 저 처음 받아봤는데 되게 신기하고 뭔가 확실히 이런 부족한 포인트 이런 거를 잘 찝어주셔서 되게 좋은 하루 됐습니다.
<laughs>
너무 감사드립니다.
알겠습니다. 민망하네요. 네, 빨리 결제하고 빨리 가세요. <laughs> 조심하세요.
기본적으로 옷을 좀 잘 입으시지 않나요? 독일군.
맞아요. 아니, 그 뭐 아이템을 그 어제 이제 미팅을 했는데 온라인 미팅을 아이템이 뭐 다 있으세요?
저는 막 그냥 뭐 깔끔하게 입는 걸 좋아해서.
깔끔하게, 깔끔한 남친 룩 이런 건가요?
네, 거의 아마 네, 뭐 그렇죠.
아,
저는 25살이고요. 지금 최근에 관심 갖기 시작해서 좀 이것저것 알아보려고 컨설팅 받기 위해 지원하게 됐습니다.
네.
네.
<laughs> 약간 동대문처럼 약간 강요하는 것 같기도 하고.
이것도 괜찮은데, 오빠 입고 있는 거?
뭔가? 이거 귀엽다, 이것도.
어.
잠궈서 넣어도 될 것 같아.
아니, 괜찮긴 하다. 이쁘네.
Try? Try? <laughs> Try? 이것도 좋네요. 위에만 잠궈도 돼요. 그렇게 입어도 될 것 같아요. 팔이 되게 기시네요? 라지.
오, 이쁜데? 아, 오늘 또 하필 안에 흰 옷 입고 오셔갖고.
아, 이게 준비가 돼 있으시네. 일부러 흰 티 입고 오신 거죠?
아, 맞죠.
모든 걸 다 받쳐 입으려고.
확실히 느낌 다르네요.
<laughs> 괜찮아요. 근데 바지를 좀 바꿔주고 싶거든요. 지금 이게 기장이
기장이 약간 애매하고.
네.
아예 완전 덮거나 요런 느낌으로 완전 덮거나, 네, 그런 식으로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일단 이건 어떠세요?
완전 마음에 드는데요.
<laughs>
확실한 거죠?
응?
체형을 다 최대한 맞춰서 한 거라서, 매칭한 거라서.
응. 응.
그래도 내가 너무 난, 오, 맞다.
아, 내가 생각한 핏이 아닌데? <laughs> 내가 생각한 핏이 아닌데?
애매하게 덮고 있다.
요런 느낌은 아니에요. 알겠죠?
네.
바지를 <laughs> 구매하실 때 나중에 입어보실 거 아니에요? 이제 매장 가서.
네.
요런 느낌은 아니에요.
아, 여기까지.
네, 요런 느낌이 이것도 애매하잖아요.
네.
그러니까 핏이 와이드한 것도 아니고 레귤러도 요새 레귤러가 이렇게 안 나오는데.
이제 요령이 생겼다고.
<laughs> 아, 잘한다 이제 촬영.
아?
어떠세요?
지금 저한테 물어봤나요? 아, 집 가고 싶네요. 남자친구 카톡 온 거 답장도 못하고 있는데 지금. <laughs> 열일하는 거 지금 이 정도면.
영상 편지 하세요. <laughs> 영상 편지.
아, 희창 오빠가 나 너무 괴롭혀. 악덕이야.
오, 오. 여기서 통만 살짝 바뀌면은 괜찮을 것 같거든요.
네.
이런 느낌으로. 이런 느낌. 그래서 뭐 여기에 뭐 독일군 신으셔도 되고 아니면 더비 신으셔도 되고 부츠 없으시다고 하시죠?
네, 없어요. 부츠를 신어본 적이 거의 없어요. 더비도 있기만 하고 신지 않아서.
이거 신어보세요.
발냄새.
안 나, 이씨. 맞으시나요?
네.
네.
오,
그래서 비교 한번 해보세요. 비교, 거울 한번 보세요. 거울.
다리도 훨씬 길어 보이네.
지금 안 이상하단 말이에요, 부츠가.
응.
어때요? 괜찮죠?
네.
부츠가 좋은 점이 뭐냐면 이렇게 약간 기장이 이렇게 애매하면 운동화 신으면 여기가 막 이렇게 안 이쁘게 되잖아요.
하나씩 신고 있는
근데 부츠를 신으면 여기가 싹 내려가면서 여기부터 이제 이게 신발이 있으니까 신발이 자연스럽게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네.
이 오른쪽 괜찮죠?
괜찮은데요? 네, 훨씬 독일군보다 더 나은.
훨씬 낫죠.
네.
여기서 이제 한 가지 부족한 게 있다면 머리 정도?
제 머리.
네, 머리를 세팅만 조금 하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머리를 가르마 태우던가.
Everything changes every which way. You got to hold on to what you need. And if I hide myself away, how could I know the
가방 없죠? 그래서 일단 제 가방을
We can trust each other, always make things right.
그렇게 찍는 게 아니에요, 사진은.
아니에요. 안 돼요, 안 돼요.
아니, 왜 나 몰래.
<laughs> 이게 뭐야. 봐봐요. 이렇게 하면 비율이 어때?
네, 이상하죠.
비율이 안 좋잖아요.
네.
이렇게 봐요.
훨씬 낫네요.
훨씬 낫죠.
네.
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찍고 나중에 이걸 자르는 거예요, 사진을. 어떠세요? 이건 안 잠궈도 되고.
슬랙스는 독일군이 그래도 잘 어울리네요.
거울도 볼 때도 자신감을 가지세요.
네.
막 이렇게 포즈도 막 이렇게 잡아보고 핏이 어정쩡해 보여요.
네.
이렇게 얼어 있으면. 어때요? 이건 약간 좀 꾸안꾸 느낌으로.
네.
지금 난 솔직히 난 이게 착장 제일 마음에 들어, 지금.
볼 캡 써보실래요?
뭐야, 갑자기 무슨 오.
예뻐졌지?
어, 나 깜짝 놀랐어.
피부 톤이랑 잘 맞네요.
예뻐졌지?
이건 되게 잘 어울리는데요?
요 색깔이 되게 잘 맞으시더라고.
와, 진짜 잘 맞네요.
응. 주머니 딱 손 놓고 여자친구를 기다리는 그런 느낌으로. 아, 좋다. 지금 남친 룩이다. 미쳤다.
Everything changes
와. 근데 내 핸드폰 어디 갔지?
you got to hold on to what you stay here till the morning.
오,
<laughs>
본인도 놀라셨어.
오. <laughs>
아니 근데 진짜 핏이 좋아요.
핏이 좋아요.
진짜 핏이 그냥 기본적으로 좋아요.
네. <laughs> 그러니까 바지를 저도 찾기 힘들어.
빛나지 않은 문제점.
제 맞는 사이즈를.
네.
그래서 저는 이제 저한테 맞는 바지 그 기장을 제가 외워놔요. 그래서 이제 나중에 옷을 살 때 바지 기장을 보고, 그러니까 그걸 알고 계셔야 돼요.
자기가 어떤
본인의 그 기준을.
네. 그냥 사이즈 표만 보고 사가지고.
네. 네.
라지면 라지.
안 돼요. 안 돼요.
<laughs>
<laughs>
아, 네.
본인의 다리 길이와 뭐 허벅지 둘레, 뭐 허리 이거 둘레, 그다음에 여기 뭐 미디 길이 아니면 뭐 밑단 길이 뭐 이런 걸 다 알고 계셔야 돼요.
길이. 네.
<laughs> 아까 그거랑 이거랑 어떠세요? 아까 그거랑 이거 중에
지금 이게 더 나아요.
이게 더 좋아요?
네.
네, 이렇게 해서 두 번째 참가자 분까지 스타일링을 마쳤습니다. 이 착장 마음에 드시나요?
아, 너무 마음에 듭니다.
<laughs>
네.
구매를 뭐 하실지 안 하실지는 모르겠지만 다음에 이제 구매를 하게 된다면 제가 오늘 알려드린 거를 고려해서 꼭 구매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핏이 워낙 예쁘신 분이어가지고. 근데 머리가 너무 그전에는 이제 스타일이 아무것도 안 하셨으니까 심심해 보여서 오히려 그걸 좀 감추기 위해서 모자를 쓰는 것도 좋습니다.
네.
이게 되게 전체 룩에서 차지하는 비율이 적잖아요.
네.
그래서 조금 과감해도 돼요, 모자는. 하지만 색감이나 톤이나 이런 걸 좀 맞춰서 좀. 그렇습니다. 지금 체력이 다 돼가지고 지금 멘트가 생각이 안 나거든요. <laughs> 그래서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좋은 시간이었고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유바.
유바.
<laughs>
오, 지졌어. <laughs> 아, 진짜.